네, 오늘은 므두셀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5장, 6장, 7장에 걸쳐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노아의 홍수 심판이 있습니다. 노아가 홍수로 심판을 당할 것임을 알고 배를 만드는 내용이 6장에 나와 있고요. 5장은 아담의 계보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특히 므두셀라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므두셀라는 에녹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 시험이나 또는 성경 퀴즈를 할 때 우리 성서에서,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인물이 누구냐라고 한다면 바로 므두셀라입니다. 므두셀라는 969세를 살았습니다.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나이죠. 근데 이 므두셀라가 오래 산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에녹의 아들이라고 나왔고, 에녹은 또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하나님이 죽음을 보지 않고 그대로 살아서 들려 올라간 사람이 바로 에녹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그를 기쁘게 여겨서 죽음을 보지 않고 데려간 사람 에녹. 그 에녹의 아들이 므두셀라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늘 동행했음으로 인해서 에녹은 분명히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을 것이고, 에녹이 낳은 아들 므두셀라를 이름을 지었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각각 이름마다 특징과 뜻이 있습니다. 므두셀라의 뜻은 그가 죽으면 세상에 종말이 온다입니다. 그 아들의 이름을 지었을 때 에녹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또 므두셀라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내가 죽으면 세상에 종말이 온다는데 얼마나 하루하루의 삶이 또 가슴 조였을까요? 므두셀라가 죽던 969세 그때 노아는 600세였고 그때 홍수 심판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이 너무나 느껴집니다. 하루를 더 살게 하고 하루를 더 살게 해서 최고로 많이 살게 한 사람 바로 므두셀라입니다. 그 이유는 한명이라도 더 구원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곧 오시마 약속하시고 아직도 안 오고 계신 지가 2000년이 넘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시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거짓말이다. 성서에 나온 내용은 모두 다 거짓이다. 신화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안 오시는 이유는 아직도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이, 아직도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오게 하는 그 날을 하루 더 하루 더 이렇게 연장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가 죽으면 세상에 종말이 온다, 이 뜻을 가지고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므두셀라, 그 므두셀라가 오래 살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시고자 했지만 아직도 오시지 않는 그 이유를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예수 믿은 자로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